YagooYagu 김형준입니다. 어제 스탠튼의 9회 말 끝내기 만루 홈런으로 피츠버그를 꺾었던 양키스는 경기를 시작하자마자 오스왈도 카브레라의 1회 결승 만루 홈런이 나왔는데요. 끝내기 만루 홈런으로 승리한 팀이 다음 경기에서 1회 만루 홈런을 때려낸 건 메이저리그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이었습니다. 카브레라는 2018년 미겔 안두하 이후 처음으로 만루 홈런을 때려낸 양키스 신인이 됐고 8회 말에만 두 번 타석에 들어서 모두 홈런을 때려낸 글레이버 토레스는 2009년 에이로드 이후 처음으로 한 이닝 홈런 2개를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70일 만에 돌아온 세베리노는 최고 98.9마일, 평균 97.2마일을 던지고 5이닝 6K 1실점으로 호투했습니다. 양키스는 콜, 타이온, 홈즈의 친정팀인 피츠버그를 14대2로 대파했습니다. 사실 이 경기는 승패보다도 에런 저지에게 포커스가 맞춰진 경기였는데요. 2루타, 범타, 2루타, 범타를 기록한 저지는 8회 말이 길게 진행되며 한 번을 더 들어섰지만 볼넷으로 걸어나갔습니다. 현재 60홈런 94볼넷 16도루인 저지는 역대 최초의 60홈런 100볼넷 15도루에도 볼넷 6개를 남기고 있습니다. 4타수 2안타 1볼넷을 기록한 저지는 역시 4타수 2안타를 기록한 보가츠의 5모 앞선 타율 1위를 지켰는데요. 저지는 3할 1푼 7리 1모, 보가츠는 3할 1푼 6리 6모로 공동 1위는 당연히 나온 적이 없습니다. 3할 1푼 4리로 3위인 미네소타 루이스 아라에스가 햄스트링이 좋지 않아 오늘도 결장한 걸 감안하면 타격왕은 저지 대 보가츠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양키 스타디움에서 내일부터 시작되는 양키스와 보스턴의 최종 4연전은 타이온과 와카가 1차전, 게릿 콜과 리치 힐이 2차전에서 격돌합니다. 2020년 14년 만에 가을 야구에 진출한 샌디에고는 와일드카드 시리즈에서 세인트루이스를 만납니다. 세인트루이스의 1차전 선발은 김광현이었습니다. 1차전을 패하고 2차전도 0대4로 끌려가며 가을 좀비의 경험에 당하는 것 같았던 샌디에고는 6회 타티스의 3런에 이은 마차도의 back-to-back으로 6대6을 만들었고 2차전 역전승에 이은 3차전 승리로 세인트루이스를 꺾게 됩니다. 하지만 디비전 시리즈에서 만난 다저스에게 3연패를 당하게 됩니다. 어제 세인트루이스를 5대0으로 제압한 샌디에고는 오늘도 세인트루이스를 1대0으로 꺾고 선수단 미팅 후 5연승을 질주했는데요. 와일드카드 3위를 하면 와일드카드 시리즈에서 세인트루이스를 만나고 2위를 하면 애틀란타 또는 메츠를 만나게 됩니다.
좌완을 패고 다니는 푸홀스를 상대로 통산 10타수 1피안타 4삼진으로 홈런을 맞지 않았던 스넬은 홈런을 절대 내주지 않겠다는 의지였는데요. 첫 타석에서는 99마일 패스트볼을 던져 삼진, 두 번째 타석에서는 98마일 패스트볼로 내야 팝플라이를 만들어냈습니다. 하지만 푸홀스도 그냥 당하지 않았는데요. 푸홀스는 7회 2사까지 노히트였던 스넬이 바깥쪽으로 높게 던진 98마일을 안타로 만들어 스넬의 노히터를 중단시킵니다. 샌디에고가 1대0으로 앞선 8회 초 2사 후 푸홀스와 예페스에게 연속 안타를 맞아 2사 1, 2루에 몰린 스넬은 117구째 공으로 98마일을 던져 디용을 삼진으로 잡고 무실점 피칭을 완성합니다. 지난 경기 7이닝 7K 무볼넷 1실점에 이어 7이닝 13K 2피안타 2볼넷 무실점을 한 스넬은 탈삼진 개인 타이 기록과 함께 올 시즌 처음으로 두 경기 연속 7이닝을 소화하고 전반기가 끝날 때까지만 해도 5.22였던 ERA를 3.62로 낮추는 데 성공했습니다. 2회 놀라의 적시타로 한 점을 얻은 샌디에고는 수아레스와 헤이더가 1대0을 지켜냈는데요. 헤이더는 칼슨, 골드슈미트, 아레나도를 상대로 3자 범퇴를 만들어냈습니다. 샌디에고 합류 후 첫 7경기에서 4와 3분의 2이닝 12실점, ERA 23.14였던 헤이더는 이후 7경기에서 7이닝 7K 1볼넷 1실점으로 5경기 연속 세이브 성공을 이어갔습니다. 결승 득점의 주인공이 된 김하성은 3타수 1안타를 통해 2할 오푼 타율에 복귀했고 3타수 1안타 1볼넷을 기록한 소토는 1906년 이후 처음으로 24세 생일이 되기 전에 통산 500볼넷을 달성한 선수가 됐습니다. 6이닝 6K 1실점으로 물러난 마이콜라스는 193과 3분의 1이닝이 메이저리그 2위로 1위 알칸타라와는 19와 3분의 1이닝 차이입니다. 워커 뷸러의 등판이 불가능하고 포스트 시즌에 돌아오는 곤솔린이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알 수 없는 다저스는 더스틴 메이의 활약이 중요한데요. 토미존 수술에서 돌아와 마이애미를 상대한 첫 두 경기에서 11이닝 13K 1자책으로 좋았지만 샌디에고를 상대한 이후 두 경기에서 10이닝 8볼넷 9자책에 그쳤으며 직전 경기에서 샌프란시스코를 상대로 5이닝 4K 노히트를 했던 메이는 그러나 오늘은 애리조나에게 4이닝 7피안타 5실점에 난타를 당했습니다. 애리조나 선발은 최근 9경기 6패 7.81을 통해 시즌 ERA가 3.71에서 5.01로 오르고 2018년 이후 다저스를 상대한 11경기 성적이 8패 4.15였던 범가너였는데요.
2017년까지는 15승 9패 2.53으로 다저스에게 강했던 범가너는 6이닝 5K 1피안타 1볼넷 1실점 승리를 거둬 시즌 성적이 7승 15패 4.88이 됐습니다. 범가너가 내준 유일한 안타는 베츠에게 맞은 솔로 홈런이었습니다. 포스트 시즌에 도전하고 있는 사실상의 마지막 팀이 된 밀워키는 6연승을 달리던 메츠를 6대0으로 꺾었는데요. 양키스 메츠 6연전을 3승 3패로 마친 밀워키는 13경기 중 11경기가 5할 미만 팀을 상대하는 남은 경기 일정이 마지막 희망입니다. 아다메스의 6회 말 솔로 홈런으로 1대0 리드를 잡은 밀워키는 7회 브로소가 6대0으로 달아나는 만루 홈런을 날렸습니다. 아다메스와 브로소는 모두 템파베이 출신입니다. 올해 유격수 홈런 순위는 아다메스와 시거가 31개로 공동 1위고 린도어가 25개로 3위, 비셋이 24개로 4위입니다. 밀워키가 메츠를 잡아줬기 때문에 승리하면 공동 1위가 될 수 있었던 애틀란타는 그러나 워싱턴에게 2대3으로 패했는데요. 두 팀은 6일 연속 한 경기 차를 유지했습니다. 올해부터는 와일드카드 팀이 절대적으로 불리하기 때문에 반드시 우승을 해야 하는 두 팀은 아무래도 마지막 대결에서 결정될 모양인데요. 마지막 3연전은 애틀란타에서 열리지만 메츠가 9승 7패로 앞서 있기 때문에 메츠는 1승만 거두더라도 최종 전적 동률 시 우승 확보가 가능합니다. 8회 초 유격수 브라이스 스탓의 실책으로 병살타 상황이 무사 1, 2루가 되고 게레로가 곧바로 3런을 날려 0대3으로 뒤질 때까지만 해도 필라델피아는 패색이 짙어 보였는데요. 그러나 토론토는 계속된 1-3 만루에서 무득점으로 확실한 승기를 가져오지 못합니다. 필라델피아는 8회 말 리얼무토의 솔로 홈런과 달튼 거스리의 적시타로 2점을 따라붙었고 2사 1-3루에서 올라온 로마노를 상대로 슈와버가 적시타를 날려 3대3 동점에 성공합니다. 10회 초 1-3 만루를 막아낸 필라델피아는 10회 말 1-3 만루에서 비어링이 경기를 끝내 와일드카드 4위 밀워키와 게임차가 한 경기 반으로 줄 뻔한 위기를 넘겼습니다. 8월 21일 이후 첫 등판이었던 윌러는 4이닝 2피안타 무실점과 함께 99마일을 던지며 성공적으로 돌아왔고 윌러가 복귀하면서 불펜으로 밀려난 신더가드는 89마일 슬라이더를 던지며 2이닝 2K 무실점을 기록했습니다. 케빈 가즈머는 6이닝 8K 무실점 역투에도 승리 투수가 되지 못했습니다. 하퍼를 대신해 팀을 이끌고 있는 리얼무토는 어제 홈런 포함 5타수 5안타에 이어 오늘도 홈런과 도루를 기록했는데요. 현재 21홈런 18도루인 리얼무토는 도루 2개를 더하면 1999년 35홈런 25도루를 기록했던 퍼지 로드리게스에 이어 역대 두 번째 20-20 포수가 될 수 있습니다. 러셀 마틴은 2007년 19홈런 21도루로 아깝게 실패한 바 있습니다. 2020년 ALCS에서 7차전 끝에 휴스턴을 꺾고 월드시리즈에 진출했던 템파베이는 그러나 휴스턴에게 홈 3연전 전패를 당했는데요. 6회 말 페랄타의 땅볼 타점으로 동점을 만들고 7회 말 이삭 파레데스가 역전 홈런을 날렸지만 8회 초 브룩스 레일리가 디아스에게 적시타, 카일 터커에게 역전 투런을 맞고 경기를 터뜨렸습니다. 29홈런 102타점 22도루의 터커는 팀 역대 두 번째 30홈런 100타점 20도루에 홈런 하나를 남겼는데요. 세 번을 달성한 바 있는 제프 베겔은 30홈런 100타점 30도루도 두 번을 한 바 있습니다. 1차전이 끝나고 얀디 디아스와 아로사레나가 몸싸움을 했다고 하는 템파베이는 3경기 득점권에서 20타수 1안타에 그쳤는데요. 앞선 두 경기에서 난타를 당했던 클루버의 7이닝 1실점 호투에 위안을 삼아야 했습니다. 알레드미스 디아스가 적시타 2개를 날리고 말도나도가 14호 홈런을 날린 휴스턴은 맥컬러스가 7이닝 8K 2실점으로 강력했습니다. 8월 13일에 시즌을 시작한 맥컬러스는 7경기에서 4승 1패 2.38로 벌랜더와 발데스에 이은 포스트 시즌 3선발을 맡을 전망입니다. 아메리칸 리그는 포스트 시즌 티켓 6장이 모두 확정됐다고 해도 무리가 없는데요. 화이트삭스와 4경기 차였던 클리브랜드는 화이트삭스를 이틀 연속 제압하고 지구 우승 확률을 96.8%에서 99.2%로 높였습니다. 반면 포스트 시즌 진출 확률이 6.3%에서 2.7%가 된 화이트삭스는 지난 2년간 팀을 이끌었던 라루사 체제의 변화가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클리브랜드의 2선발로 자리 잡은 맥킨지는 8이닝 13K 무볼넷 2실점 역투로 시즌 성적을 11승 11패 3.04로 끌어올렸습니다. 4월에도 화이트삭스를 상대로 7이닝 14K 무볼넷을 기록했던 맥킨지는 한 시즌 두 번의 13K 무볼넷을 기록한 최초의 클리브랜드 투수가 됐습니다. 라루사 감독이 은퇴를 했던 시즌에 세인트루이스에서 데뷔했던 랜스리는 앞선 7경기 성적이 5승 1.43이었지만 화이트삭스의 구멍 뚫린 수비와 타구 운을 이겨내지 못하고 6이닝 6실점 3자책 패전을 안았습니다. 템파베이와 마찬가지로 시애틀도 와일드카드 3위를 해 클리브랜드를 만나고 싶은 모양인데요. 오클랜드에게 1대2로 패한 시애틀은 에인절스 오클랜드를 상대한 최근 6경기에서 1승 5패를 기록함으로써 템파베이의 반경기 뒤진 3위를 유지했습니다. 시애틀은 앞선 두 경기에서 10이닝 16피안타 9실점으로 흔들렸던 레이가 6이닝 7K 무실점으로 호투했습니다.
AL 서부 3위 자리를 놓고 큰 의미가 없는 경쟁을 하고 있는 두 팀은 텍사스가 에인절스를 이틀 연속 꺾음으로써 텍사스가 반경기 차로 따라붙었는데요. 5이닝 8K 2실점 승리를 따낸 데인 더닝은 오타니 상대 23타석 무피 홈런을 이어갔습니다. 오타니가 20타석 이상을 상대해 홈런을 때려내지 못한 투수 2명은 랜스 맥컬러스 주니어와 더닝입니다. 4타수 1안타를 기록한 트라웃은 4경기 연속, 4타수 2안타를 기록한 오타니는 9경기 연속으로 홈런을 때려내지 못했습니다. 최초의 페루태생 메이저리거지만 베네수엘라 혈통을 가지고 있는 루사르도는 비록 승리가 불펜에 의해 날아갔지만 6과 3분의 2이닝 11K 1실점 역투를 선보였는데요. BA 7위까지 오른 최고의 좌완 유망주였지만 오클랜드에서 방황했던 루사르도는 스탈링 마르테 트레이드를 통해 마이애미에 온 후 자리를 잡는 모습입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야구야구 김형준이었습니다.